그러면 구걸 하루 최대 매출.
아, 제가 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까지만 좋아요. 들어와요. 돈이.
노가다보다 낫네요. 거기서도 서열이라는 게 존재하죠.
서울역 노숙자들의 그 서열은 딴 데보다도 좀 빡세요. 우리 이상사님도 만약에 노숙을 한다.
예.
지금 깨끗해.
예.
근데 거기 가서 노숙을 하는 사람들이 무기력증이라는 걸 걸려요.
가, 한 일주일 동안 해봐요. 아예.
예.
무기력증이 딱 걸리기 시작하면 지금 뭐 씻고 꾸미고 할 일이 없어져. 내가 당장 밥 먹는 것도 귀찮고 저기서 먹을 걸 나눠준대 저까지 가서 얻어먹는 것도 귀찮은데 내 몸이 씻겨지겠습니까?
아,
그냥 술만 먹고 누워있고 술만 먹고 누워있고 하니까 몸에 냄새가 나든 뭘 하든 내 삶을 전체적으로 포기해버리는 거죠.
술 마실 돈은 어디서 나는 거예요?
거기 하루 종일 이러고 있잖아요.
이거 있잖아요.
서울역에 왜 모이겠습니까? 이러고 있으면 지나가는 사람이 불쌍하다가 이천 원, 삼천 원 주는 걸로 술 먹는 거죠.
아, 아, 구걸로 돈을 버는 거야.
예, 그걸로 다 술을 먹는 거죠.
그러면 구걸 하루 최대 매출.
아, 제가 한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까지만 좋아요. 들어와요. 돈이.
노가다보다 낫네요.
재수가 좋아야지. 재수 없는 날은 돈 없고.
간디 이것에 간디 경찰이 하지 말라고 단속을 시키. 간디 다른 목사님들이 새벽에 와갖고 봉투를 갖다 줘요.
예.
배고프면 밥 사 먹으라고.
그러면 술 먹죠.
다 그걸로 술 먹는 거죠.
그걸 갖고 또, 또 그거 갖고 술 먹지요. <laughs> 밥 사주라고 줬는데 그거 갖고 술 먹어.
불쌍한 사람들이 서울역에서 어디 지방으로 내려가는 사람들이 보면서 이천 원, 삼천 원도 줄 수 있고, 또 목사님들이나 스님들이나 신부님들이 사회적인 약자니까 또 도와줍니다. 빵 먹으라고, 밥 사 먹으라고 이천 원, 삼천 원 주는 걸로
술은 마시는 비율이 백 명 중에 몇 명 정도가 술을 좋아하세요?
백 명 중에 백 명 다 먹습니다. 서울역 노숙하는 분들 남녀 구분 없이 예, 다 드셔요.
진짜.
술을 안 드시는 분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와, 백 명 중에 백 명 다 술을 먹어요?
오늘 이따 가 서울역 가잖아요. 거기 또 술 파티 있을 거예요. 술 먹는 사람들.
와, 그러면 의리는 쌓일 것 같아요. 끈끈할 것 같아요.
옛날에 의리까지 있었어요. 옛날에 서울역이 노숙자들이.
예.
지금 의리가 없어요. 그냥 싸, 그냥 맞아요.
어떤, 그냥 싸워요?
그냥 맞이 때린다니까요. 말도 안 해요.
지금은 어디도 없지. 지금
말도 안 하고 그냥 주먹이 날라와요.
이유는요?
이유도 없어. 그냥 주먹이 날라온다니까요. 지금.
술을 많이 먹으니까.
술을 채잖아요. 이 사람이 같이 술을 먹었어요. 이 사람이 말을 잘못했어요. 이리 와 이렇게 때려버려요. 그냥 주먹이 날라온다니까 거기는. 옛날에는 의리까지 있었어요. 하지 마라 말려. 왜 그러냐고.
아,
우리끼리 왜 그래요? 말려요. 근데 지금 갈수록 그게 없어요.
정이 없어져요.
정이, 정이 없어요.
시대가 변해도 이제 다 같이 흐름은 비슷하네요.
예.
노숙 그 세계도 이제 냉정해지기 시작하는 거네.
예.
경기가
그러면, 그러면 가서 라떼는 안 그랬다 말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게 없어요. 나도 그랬는데, 나도
예, 예.
<laughs> 거기서도 서열이라는 게 존재하죠.
맞았는데.
서울역 노숙자들의 그 서열은 딴 데보다도 좀 빡세요. 실질적으로 제가 사역하면서 오 년 사역하면서 그 질서가 좀 많이 무너졌죠.
예.
제가 들어가면서 많이 무너뜨렸지.
아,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서너 명이 군림하면서 밑에 노숙자들을 상대로 뭐 사채도 하고 또 노숙자들 상대로 괴롭히면서 엄청난 것들을 많이 했어요.
음.
꼬지시켜서 돈 구걸시켜서 걷어가고, 그리고 만 원 빌려줘 놓고 십만 원 가오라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애들이 많았었는데, 그게 서열에서 아주 그냥 치열하게 그게 돌아갔는데 그 질서를 없애버렸죠.
아,
그래서 강압적인 부분은 없어졌다고 보면 됩니다.
아. 노숙자들 서열은 어떻게 정해져요?
아, 싸움, 싸움, 맞아. 싸움이에요, 싸움.
그렇죠.
싸움 잘하고 어, 막
싸움 잘하고.
예.
하면은 그 다른 애들이 몇 명 있으면
예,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다른 애, 다른 애들 있잖아요.
아, 아,
심부를 시키잖아요. 그냥이 오만 원 줘요. 그거 갖고 나는 사람도 있어요.
날라.
그냥 가버려요. 그냥 술도 안 사고 그냥 날라요.
어,
<laughs> 도망가요, 그냥.
도망간다는 거예요. 도망가.
서울역에는 제일 나이 어린 친구들 몇 살까지 있어요?
스물아홉 살도 있어요.
여자도
스물 몇 살
아, 스물, 이십 대 후반이 제일 어린 사람.
여자도 있고.
여자들이 스물아홉 거의.
음,
사연이 엄청 많잖아요. 뭔가의 공통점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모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라면.
노숙자들 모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일단 무기력증이 심하고, 그리고 우울증이 심하고, 그 다음에 알코올 중독. 이 세 개는 거의 구십 퍼센트 다 있어요. 알코올 중독은 백 퍼센트고, 그 다음에 사람을 믿지 못하는 거, 어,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현실 도피. 이 사람은 노숙을 안 할 것 같은데 거기 누워있는 거 보면 얘기를 해보면 멀쩡해요. 얘기를 해보면 멀쩡한데 그 사람은 다른 사람들하고 융화도 안 되고 자기가 일단은 다 닫아놓고 부정적으로 보는 거야.
아,
내가 오늘 이 상사님 만났다. 그럼 이 상사님 어, 인물도 좋고 잘생겼다 이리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보기에는 어, 이 인물이 좋고 이 멀쩡한 사람이 왜 나, 나를 쳐다보고 나한테 왜 말을 걸지? 라고 하는 사차원적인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그 사람들만의 생각이 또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얘기해도 좋은 마음으로 다가가도 사고가 나고 하는 게.
여자들 거리감이 있어요. 저 같이 가서 밥, 밥 한 끼 먹자. 그러면은 가긴 가. 근데 걔는 내가 손 씻고로 간 사이에 술을 한 네 병 시켜놔. 그냥 이 컵에다가 이제 소맥 해갖고 계속 먹고 있어. 안주는 안 먹고. 그런 사람들 많아요. 여자들도.
이 술은 클래스 있잖아요. 클래스를 봐요. 작은 걸 안 보고 클래스를 그냥
그와.
소주, 이게 소주라고 하면 소주가 이만큼이에요.
그걸 몇 번에 먹어요?
그냥 한 번에 조지는 거예요.
한 번에 먹는 사람, 한 번에 먹, 한 번에 먹어요.
예?
아, 한 번에 조져요.
한 번에 먹는다니까요.
와.
하고 대짜리 있잖아요. 오 분도 안 돼서 그냥 봐봐요.
오 분도 없, 오 분도 안 되고 다 먹고 없어요.
근데 여기 계신 분들도 그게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그러죠.
그리 먹고 사는 거야.
근데 지금 술을 지금 안 먹는 게 다행이지.
그렇게 먹고 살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안 먹고 사니까.
지금 이제 술을 못 먹으니까 속으로는 내가 엄청 미워했는데 이제는 적응이 되네.
<laughs>
아, 지금은 그러면 무기력증은 없으셔요, 다.
얼굴이 좋아지고.
난 그런 게 없어요.
그래도 일상이 재미있으신 거죠?
재밌죠?
어.
한 번씩 돌아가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한 번씩은 있지. 있기는 있지요.
<laughs> 어쩔 때.
어, 어디 갔지?
예.
짜장면이.
예. 며칠 전에 목사님한테 말을 안 했어요. 그냥 서울역으로 더 가세요.
예?
<laughs> 서울역으로 갔다고요.
진짜로? 갔다가 왔어요?
예.
아, 왜 갔어요?
그날 그날 우리
술 먹고 싶어서.
예.
봉사로 갔을 때 딱 걸린 거지.
술 먹고 싶어서.
딱 봉사 간다 그러죠.
아, 봉사하러 갔는데 거기에 이제 도망갔던 거야.
그래, 그래요.
에이그, 우리, 아, 진짜?
그때는 술을 안 먹었어요. 같이 먹자 해도 술을 안 먹었어요. 예. 술을 안 먹고 그 옆에서 다 있었지.
근데 왜 가, 왜, 왜 갔었어?
어때서?
이유가?
친구들 보려고 그랬지, 서울역. 그.
아, 그러면 저는 오해했던 게 이분들은 밥 먹을 돈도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어, 그래서.
그래도 돈은 술을 먹는데.
아니, 없, 없었죠, 서울역에서는. 그건, 그거는 구걸을 해서 술 먹을 돈은 있지만 구걸을 해서 밥을 먹을 돈은 절대 못 만들어요.
예.
밥을 안 먹어요, 밥을.
왜, 수- 왜,
술로, 술로 들어가지.
구걸해서 술 먹.
아니, 배고프면 술이 아니라 밥을 먹어야지.
아니, 밥이 안 들어간다니까, 노숙자들.
밥이 안 들어가요.
예.
이거 다 이거 올려버려요.
와, 제가 하는 말 들으시면 못 믿으시겠다. 지금 제가 마흔한 살이거든요. 한국 나이로 마흔하나인데 지금까지 먹은 맥주의 양이 열 병이 안 됩니다.
서울역은요, 죽어요, 죽어. 무조건.
근데 이, 잠깐만. 그래서 유튜브 나오거나 이런 거는 전부 다 동의하고 즐거워합니다.
아니, 오해할 수도 있는 사람들 많을 것 같아. 이거 강제로 앉혀놓고 시키는 거 아니냐.
많, 많죠. 처음에는 그래서 오해도 많이 받았는데 그런 게 아니라는 거 방송 맨날 보니까 알죠.
예. 그렇죠. 형님 나오시는 거예요? 영상에?
입수한 거예요.
그거 목사님 유튜브에 있는 거 어때요?
네.
그렇게 방송 나오는 거 보면?
아니, 괜찮아요, 나는.
그런데
엄청 즐기는 것 같아. 좀 유명한 거 느껴요?
예.
사람들이 알아봐요.
지금 노숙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우리 형제님들이 새벽에 나가서 인력사무소에 일을 합니다. 가을까지 일 잘했는데 지금 최근에 겨울이라서 일자리가 없어요.
일이 없어요.
노가다가 없어. 그래서 봄 되면 또 일자리 있으면 새벽 네 시부터 나가서 일곱 시 반까지 인력사무실에 가서 일당 벌어다가 용돈하고 또 생활비도 쓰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노숙자에서 그냥 제가 와서 밥만 먹이는 게 아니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나가는 단계를 차곡차곡 먼저 몸을 회복하고 그 정신을 회복하고 그 다음에 인력부터 시작해서 식당 일도 나오고 우리
처음으로 나는 식당 가라고 꽃게
음.
혜지 씨도 식당 가서 설거지 하고 있고 이렇게 다 하나씩 하나씩
와.
그래갖고 돈 벌어서 이제 우리
배우고 있습니다.
노숙자에서 근로자로 변했네요.
그러고 우리가 지금 자격증을 하나 따놨어요.
어떤 자격증이요?
내가 나 있어.
왜요? 오!
무슨 자격증?
우와.
언니
자랑해야 돼.
그건 자격증이 아니고 예,
자랑해야 돼. 자랑해.
예, 해요, 해요, 다.
다 제가 데려오면 안전교육 이수증
예.
아,
그걸 따게
와,
그게
만들어서 있어야지
안전교육 이수.
있어야 근로를 하잖아.
인력사무실 다 가거든요.
우와.
그렇지.
저까지 저까지 땄습니다.
예.
같이 해야, 해야 되는 예, 이, 이거 다 데려다가 제가 이거 다 해, 다
예. 안전교육 이수 이거 엄청 필요하죠. 예.
필수니까.
해줬죠. 예, 필수지.
제가 좀 주제에 넘는 말씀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목사님이 진짜 사람을 만들어 주셨네요.
다른 사람들은 솔직히 그렇게 판단하고 얘기하고 하지만 저는 그래, 이분들을 내가 인간을 만든 게 아니고 사실 이분들을 섬기면서 제가 인간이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분들하고 몇 년째 이분들 한 명을 한 명을 세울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나도 필요한 존재, 나도 삶을 살아가고, 그리고 유튜브를 찍으면서 제가 몇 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다 보니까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더 내가 딴 길로 빠지면 안 되겠다 하면서 매일 저도 기도하면서 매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크다.
이야.
나한테 어떻게 이렇게 내가 새 삶을 어, 살 수 있게끔 해주는 것도 감사한데 인간답게 산다는 거, 그 의미 있게 가치 있게 산다는 게 얼마나 큰 건지 몰라요. 쓰레기로 살다가 죄인 중에 괴수로 살다가 어, 돌아서서 남들은 아, 저놈 신분 세탁을 한 것 같다, 안 그러면 돈이 수백억을 이미 옛날에 벌어놨기 때문에 뒤에 어마어마한 돈이 있어서 신분 세탁하고 저렇게 목사로 사는구나. 아니거든요. 제 삶을 다 버리고 사는 거지. 제가 어디 뭐 어머니 한번 볼 시간이 있습니까? 제가 제 한 시간을 위해서 저를 위한 시간이 있습니까? 이십사 시간 이분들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제 인생은 없어요.
아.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숨쉬는 한 시간 삼십 분이라도 의미와 가치 있는 삶을 산다. 그게 단 하루로 살아도 가치 있게 산다는 게 너무 행복하거든. 그리고 사회에 내가 예전에는 피해만 주었지만 지금은 도움이 되면서 산다는 거. 어, 그 삶이 감사해서 이분들을 오히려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지, 이분들을 내가 인간 만들었다, 사람 만들었다, 그거는 보는 사람들 시각이고, 저는 이분들을 섬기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고 내 자신을 회개하고 앞으로 더 변하지 않게, 어, 또 변질되지 않게 일이 살아가는 게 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다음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어, 지금 일정은 여기서 빵집에서 빵을 가지고 가니까 다음 일정은 치킨 나눔, 치킨을 사서 치킨 나눠드리러 갑니다.
아, 그럼 이동할까요?
예, 이동하겠습니다.
네.
서울역에서 뵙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어, 나가셨어요.
아, 나가셨어요?
네네네.
예. 아, 잘 먹겠습니다.